보리마당으로 이렇게 밭이 많아갖고 보리를 많이 가니까 그래서 거기 보고 보리마당이라 했다요. 나도 이제 들은 이 얘기인데 그래서 보리마당이라고. 집이 없고 다 밭이었어.
전부 밭이.
저 너머도 그러고.
이쪽 땅들이 거의 다 지금 정부 땅이잖아요. 국가 땅 위에 그냥 집들 짓어갖고 산 집들이 많잖아요.
저 건물만 보니까 이제 땅은 다 시땅, 지금도 다 그렇게 돼갖고 있어. 그 집들이. 그런데 그런 집들은 거반 비어 있어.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고 여기서 뭐 해갖고 동에서 뭐도 이렇게 의자 같은 거 이런 거 만들어서 뭐 사진 같은 거 찍어 붙이고 그러는데 뭐 시화골목이라고 이제 우리 딸이 십일 동 통장인데 통장에다 그 뭐식 해갖고 시에서 이제 그렇게 다 해, 뭐식 해갖고 하라 해갖고 그거를 그 시화골목이라고 그렇게 지으십니다. 처음에 와서는 우리 와서는 그 시화골목 아니었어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중간에 만들었지. 그래서 시에서 이제 뭐 이렇게 사진 같은 거 다 붙이면서 시화골목을 해갖고 이제 저런 새집 같은 것도 만들어다 붙여놓고.
위에 동네 사시는 분들, 연세 드신 분들, 어르신들,
아예 나이 많으신 분들이 사시죠, 위에.
옛날에 살던 사람들은 다 죽어버리고 피란민들이 주로 많이 살았어.
아, 피난민들.
피란민. 어. 피란민촌. 그러고 중선배 이러고 말구로 막 굽고 다니고 이국에 사면서 피란민들을. 그 중선배가 옛날에 한, 그건 한 사백 작 될 때는 아주 다가 다 방이요. 사람 둘이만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땅만 있으면은 부록으로 쌓아 그렇게 방 만들어. 중선배 선원들이 서산 온금동이 많이 사니까 사람 살게 만들려고 그래갖고 이제 방세만 받고. 저기서 볼 때 저거 구적 둘러진 것은 다 방이요. 저 뒤로는 우그로는 산이고 밑으로는 밭이고 양옆에 조금 저런 데가 집 조금 더 있었고 저렇게 중선배 선주들이 땅 사갖고 저렇게 집 짓고 그랬잖아. 그리고 이리는 타가 한 이 층 높이로 돼갖고 타가 일본 놈들 누각이었어. 역가형 타. 싹 끝다리까지. 이 층에가 방이 이렇게 해서 저 아파트보다는 조금 얕았, 얕, 얕았는데 이 층인데 양옆으로 이렇게 하고 집들이 다 그렇게 생겨서 나와서만 해도 다 이렇게 다 해밀고 이제 아파트 같은 거 짓고 그랬었겠지.